만 15세 미성년자 첫 우승. 정서주의 미스트롯 3 여정. 지난 밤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미스트롯 3의 결승전에서 단 15세의 어린 참가자인 정서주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역대 최연소 우승자의 탄생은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이처럼 극적인 여정을 완성할 수 있었는지 그 배경과 숨겨진 노력들을 조명해봅니다. 눈부신 시작, 감성의 폭발. 정서주는 첫 무대에서부터 자신만의 특별한 감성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에서 부른 첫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곡이었지만 그녀만의 현대적인 해석이 돋보였습니다. 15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깊이 있는 표현력은 트로트의 미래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미성년자의 한계와 도전. 하지만 그녀의 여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미성년자인 정서주는 오히려 나이가 약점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비평가들은 그녀의 경험 부족과 성숙하지 않은 감정 표현을 지적하며 우승 가능성을 낮게 보았습니다. 그러나 서주는 이 모든 비판을 무대에서의 진정성으로 극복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감정도 충분히 진실되고 관객과 교감할 수 있다고 강조하며 모든 무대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결승전의 전율, 드라마틱한 반전. 결승전은 그야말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정서주는 최고 점수와 최저 점수를 번갈아 받으며 끝까지 긴장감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 무대에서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와 감정을 노래에 완벽히 녹여내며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그 결과 심사위원 점수와 관객 투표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며 우승이라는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다. 정서주의 우승은 단순한 개인적 성취를 넘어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물결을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그녀의 여정은 나이나 경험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꿈을 위해 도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미래의 전망, 정서주의 새로운 도전. 우승 이후 정서주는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활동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힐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로 확장되고 있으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키워드의 중심에 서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정서주의 이야기는 단순한 우승을 넘어 음악과 도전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상징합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미스트롯 3의 한 페이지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 기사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미래와 변화를 통찰하며 정서주라는 특별한 인물의 성장과 성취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과 예상을 뒤엎은 반전. 미스트롯 3의 결승이 끝난 직후 정서주의 우승 소식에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특히 최연소 우승자로서 그녀가 이룬 성취는 한국 음악계와 대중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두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 이런 감동은 처음이다. 15살이 이 정도라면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 기대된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정서주를 트로트의 천재라고 칭하며 그녀의 젊음과 재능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마지막 무대에서 감정을 녹여낸 퍼포먼스는 정말 15세가 맞는가? 라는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정서주가 이겼을 때 온 가족이 울었다. 방송이 끝난 뒤 그녀의 이름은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며 온 국민의 대화 주제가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마음을 울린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 역사에 남을 명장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판과 논란, 과연 우승에 합당한가? 그러나 모든 반응이 긍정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네티즌과 비평가들은 정서주가 정말 실력으로 우승했는가? 라며 심사 과정의 공정성을 의문시했습니다. 성숙한 트로트 감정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여전히 존재했지만 대다수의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감동적인 이야기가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전문가의 평가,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 음악평론가 김정민은 정서주의 우승은 단순한 실력 평가를 넘어 트로트 장르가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평론가는 그녀의 우승이 트로트를 K-팝처럼 글로벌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미디어의 보도, 트로트, 세대의 벽을 허물다. 다음 날 신문과 온라인 매체는 정서주의 우승 소식을 대대적으로 다루었습니다. 한 매체는 이것이 K-트로트의 진정한 시작이라며 정서주가 가져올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또 다른 기사는 미성년자의 패기로 만들어낸 감동의 드라마라는 헤드라인으로 그녀의 여정을 조명했습니다. 정서주의 소감, 꿈 같은 순간, 이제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주는 언론 인터뷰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다며 겸손하고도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여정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임을 강조하며 앞으로의 도전을 예고했습니다. 정서주의 미스트롯 3 우승은 팬들과 대중, 그리고 음악계 모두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성장과 변화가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